유난히 무덥던 팔월 막바지 가랑비를 맞으며 돌다리도 건너서 시니어 매일 기자 동심 회원들이 회원 여관구 기자님 댁 집들이 겸 돌까치를 보기 위해 모였다. 은퇴 후 노후 생활을 멋있게 보내기 위해 여관구 기자는 십여 년 전부터 돌까치를 그려서 아는 지인들께 선물하는 기쁨이 생기기도 했으며 삶의 활력소이기도 하다고 말한다. 냇가를 찾아다니며 돌을 찾기 위해서 이사를 했다는 여 기자님, 대단하십니다.
이게 전체적으로 한 오백오십 점 정도 넘었어. 예, 여기 그러기 시작. 처음에는 조금 서툴렀지 아무래도. 그래서 지금은 어느 정도 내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좀, 어, 좀 숙달이 좀 안 됐나 싶은 그런 마음이 들어요.
오백오십여 점의 돌까치들은 제마다 이야기를 다 담고 있었으며 자세히 보면은 하나하나 얼굴이 나타나고 나와의 대화가 통하는 것 같은 기쁨? 나는 오늘 여기 와서 그것을 느꼈습니다. 거실 한쪽 까치 그림과 함께 시인의 내 인생의 매듭들이란 시가 적혀 있는 걸 보면서 한번 외워봅니다. 내 인생의 매듭들, 여관구. 내 인생은 대나무 매듭처럼 사연을 담아 만들어 놓았다. 아름다운 젊음이 꽃피던 날, 아내와의 만남이 첫 매듭이고 가정을 꾸리는 직장 생활을 하며 가족들을 만난 것이 두 번째 긴 매듭이다. 제이의 인생을 건강하게 살면서 자신을 보람으로 가꾸고 시인으로서 보람도 찾고 취미 생활로 자신을 갖고 갈 즈음 시니어 기자라는 미지의 세계로 세 번째 예쁜 매듭을 만들어.
만땅인데요.
네,
내가 까치 숫자 제일 많아요. 여섯 마리를 받았어요.
그래요. 오늘 당첨 화이팅!
감사합니다.
네. 행복하시고 부자 되세요.